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이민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또 어마무시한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3세대 모델, 그 중에서도 5.0 슈퍼차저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요 근래 계속 막 억소리 나는 차량들을 많이 타고 있는데, 장 대표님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 한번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뭐 벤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부담스럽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저도 나름 이렇게 즐기고 있어요. 물론 이 억소리 나는 게 뭐 신차가 기준이니까, 그냥 뭐 그렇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이 소개시켜드릴 레인지로버 3세대 5.0 슈퍼차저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2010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또 짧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약 95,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배기량은 말 그대로 5.0 5000cc 차량입니다. 8기통의 6단 자동 변속기와 이제 이렇게 조합을 이루었고요. 이런 고배기량 차량들은 사실 시동을 걸 때부터 굉장히 설레게 하는 그런 차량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들 아시다시피 또 고급 SUV의 또 대명사잖아요, 레인지로버 차량이. 그리고 뭐 사막의 뭐죠? 롤스로이스? 사막의 롤스로이스라고도 하는데 사실 뭐 사막도 안 가보고 롤스로이스도 안 타봐서 그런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뭐 비싸고 좋은 SUV라는 그런 부분은 또 사실이죠. 그리고 또 랜드로버가 또 장고장, 그리고 또 AS가 또 미흡하다는 또 그런 얘기도 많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가 다행일 수도 있는 게 뭐냐면은 그런 이제 좀 문제가 많은 차량들을 보면은 대부분 또 디젤 차량들이거든요. 또 이 차량은 5.0 휘발유 차량이라서 디젤 차량보다는 좀 더 괜찮다는 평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슈퍼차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포츠카 같은 데 이제 많이 사용이 되죠. 이제 출력을 높이기 위해서 많이 사용이 되긴 하는데, 장점은 이제 뭐 저속 같은 구간에서도 높은 출력을 얻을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그만큼 손실이 크기 때문에 터보차저보다는 좀 내구성에서 좀 떨어진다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5.0 슈퍼차저 차량이라 밟으면 밟는 대로 그냥 막 쭉쭉 뻗어 나갑니다. 굉장히 잘 나가지만 또 무시무시한 연비죠.
어마무시한 연비죠. 또 리터당 5.3km, 네, 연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5.3km면은 일반 시내 주행에서는 거의 뭐 4km대, 좀 잘 나와야 5km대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이 차, 이런 고배기량 차량 같은 경우는 또 기름값에 좀 부담 갖지 않으시는 분들이 좀 타시면은 좋을 그런 차량이에요. 사실 저는 연비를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는 좀 맞지 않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뭐 디자인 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외관 전면부터 딱 보실게요. 일단은 딱 랜드로버 스타일답게 굉장히 각진 모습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그릴, 네, 메쉬 타입 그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제 LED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 색상은 이제 다크 블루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쪽 보시면은 20인치 휠 굉장히 크죠. 확실히 오프로드 이제 대명사 랜드로버 차량답게 아주 큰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2019년도에 이제 교환을 앞뒤 모두 해놓은 상태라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많이 남았고요. 대형 SUV답게 차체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 쪽으로 보시면은 리어 램프도 이렇게 LED로 쭉 들어가 있고, 네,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네, 확실히 굉장히 넓죠. 그렇죠? 덮개를 떼시면은 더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2열 같은 경우는 폴딩이 또 되니까 아주 뭐 큰 짐을 실으실 때 2열을 이제 폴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아주 넉넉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보시면은 이렇게 딱 랜드로버 특유의 이제 각진 모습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도 준수한 그런 상태입니다. 3세대 같은 경우는요, 4세대에 비해 당연히 뭐 이제 외관적인 부분이나 이런 실내 디자인 부분에서 좀 뒤떨어지겠지만, 이제 인터넷 같은 데서 보시면은 승차감 같은 부분에서는 3세대가 더 좋다는, 네, 그런 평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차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동을 해서 더 자세하게 실내 공간이나 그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동 걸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8기통 5000cc 슈퍼차저 방식의 엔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도 굉장히 웅장하고요. 자, 지금 성능 기록부 올라가는 거 보시면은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연비는 리터당 5.3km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름 걱정 안 하시는 분들이 네, 타셔야 될 것 같은 네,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보시면은 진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10년이 지났지만 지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도어 트림 쪽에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나 사이드 미러 조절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트 보시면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가 아이보리 색상이라 굉장히 럭셔리하지만 사실 또 관리하기 또 힘든 색상 중에 하나기도 해요. 그래서 좀 신경을 써가면서 타셔야 될 것 같고, 자, 앉아서 보면은 핸들 리모컨이나 핸들 열선 이쪽에 버튼 위치해 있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12인치 LCD 스크린 계기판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이 굉장히 탁 튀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디지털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2010년식 모델이지만 ACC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차 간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비상제동 어시스트도 같이 지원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기기 따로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 사실 이런 뭐 오디오 쪽이나 그런 디스플레이 쪽은 확실히 연식이 지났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뭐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사각지대 카메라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즘 흔히 얘기하는 around view, 그런 기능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제일 밑에 부분에는 이제 공조장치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차체 자세 제어 장치라던가 열선 통풍 시트도 다 가능을 해요. 그래서 우측으로 돌리면 열선, 좌측으로 돌리면 통풍 기능을 할 수가 있고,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어봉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multi-terrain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은 이 다이얼로 도로 지형에 맞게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밑에는 서스펜션, 차고 높낮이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운데 보시면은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언덕길 같은 데서 이제 속도 제어를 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 측에 보시면은 이 화살표 모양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글러브 박스 여실 때 위아래 두 공간이 있거든요. 아래는 이제 글러브 박스고, 위쪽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CD 체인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백도 뭐 동승석 에어백, 커튼 에어백, 뭐 사이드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 운전석 무릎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정말 실내 상태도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진짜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레인지로버 차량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뒷좌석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뭐 아이소픽스 유아용 카시트 장착하는 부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커다란 차체에 맞게 네, 아주 여유롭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쪽 이렇게 보시면은 송풍구와 뒷좌석 에어컨 조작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헤드레스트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모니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조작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습니다. 예. 자, 아무튼 이 리모컨으로 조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진짜 고급 SUV다운 네, 그런 면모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저희 레인지로버 차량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레인지로버 3세대 5.0 슈퍼차저 차량 살펴봤습니다. 역시 뭐 고급 SUV 차량답게 10년이 지났지만 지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럭셔리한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고요. 사실 이런 고배기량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리 중고지만 금액적인 부분에서 또 여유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구매를 하셨으면 하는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뭐 차값도 차값이지만 기름값이라든가 유지비 이런 부분도 또 만만치 않으니까 꼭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감당하실 수도 있으신 분들에게는 네, 괜찮은 차량일 것 같아요. 뭐 신차가는 당연히 뭐 억소리 나는 또 그런 차량이지만 지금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금액 바로 3,190만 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레인지로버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뭐 또 이 얘기 또 하는데 이번 주에 탄 차량들이 너무 진짜 고급 차량들만 또 이렇게 계속 타가지고 이제는 사실 뭐 부담 같은 건 없어요. 부담 같은 건 없고 지금 또 앞으로도 고급진 차량들이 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프리미엄 중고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